십칠 년 만에 장애인 시설에서 동생을 데리고 나온 언니. 정치인 장혜영에 대해 알아보자. 장혜영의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발달장애인 동생 장혜정과의 이야기와 이를 통해 시작된 장애인 인권운동이다. 그녀의 동생 장혜정은 십칠 년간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생활했다. 그러던 중 장혜영은 동생이 있는 시설에서 인권침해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큰 충격과 죄책감을 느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녀는 탈시설을 결심하고 동생을 시설에서 데리고 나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사회와 격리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안에서 한 명의 동등한 시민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믿음이었다. 그녀는 동생과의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일상을 유튜브 채널 생각 많은 둘째 언니에 공유하며 장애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허물기 위해 노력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장혜영은 이천십팔 년 다큐멘터리 영화 어른이 되면을 직접 감독하고 제작했다. 영화는 동생 장혜정의 탈시설 과정과 자매가 함께 살아가며 겪는 현실적인 이야기, 그리고 장애인 시설의 문제점을 깊이 있게 다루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영화 제작과 유튜브 활동을 넘어 장애인 인권운동가로서 본격적인 목소리를 냈다. 장애등급제 폐지와 부양의무자 기준 철폐 등 제도적 변화의 한계를 느끼고 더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 정치에 입문했다. 국회의원이 된 후에도 장애인 차별 철폐 결의대회에 참석해 모든 사람들이 동등하게 장애가 있든 없든 지역사회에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야 한다고 외치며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